네, 여러분 즐거웠나요? 네! 이게 지금 약간 정신을 지금 차려보니 이제 콘서트가 이제 막바지로 흘러왔는데 참 시간이라는 게 야속하네요. 정말 이게 좋아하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있으면은 진짜 시간 가는 줄도 모른다는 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요. 너무 빨리 가고 너무 아쉽지만 또 만남이 있으면 또 이별이 있고 이별이 있으면 또 만남이 있으니까 다음번에 그리고 내일 언제 또 저희 만날 수 있는 기회 많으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아까 신곡도 들려드리고 했잖아요. 새로운 앨범도 그렇고 준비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멋진 모습으로 또 돌아올 테니까 또 만났으면 좋겠고, 그리고 콘서트는 될 수 가능한 자, 따라해 보세요.
가능한. 가능.
조금 <laughs> 가능한 조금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아니 저희 대구도 가고 광주도 가고 뭐 제주도도 가고 그리고 뭐 다른 나라도 좀 가고.
그래요. 맞아요. 뭐 삐삐들 집, 뭐 방에서도 콘서트 해줄 수 있고 뭐 회사 뭐 가서 뭐 콘서트 하면 되지 뭐. 그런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가서 폼 부를게요, 폼.
저희가 부장님 대신 이렇게 부장님! 형이로 주세요! 장난이고요. 아무튼 오늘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날씨는 조금 좋지 않았어도 우리는 너무너무 밝고 행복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오늘도 즐거운 추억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성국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일단 BBS 즐거웠나요? 이번 앵콜콘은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약간 곤이 저 이원서라는 사람 자체가 뭐랄까 되게 자존심도 많이, 아니 자신감도 많이 없고 약간 이랬던 사람이었는데 BBS를 만나고 그리고 오늘의 앵콜콘까지 오면서 정말 요즘에는 나 잘생겼어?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한 이런 자신감이 생겼다는 게 진짜 많은 삐삐들이 저라는 사람을 이렇게 바꿔준 것 같아서. 어? 잘생겼어요? 네. 네. 잘생긴 빼고 다 잘생긴 거야. 그래서 저라는 사람을 이렇게 변할 수 있게 <laughs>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 아버지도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아버지도 이렇게 BBS 여러분들이 정말 너라는 사람을 정말 어른스럽게, 한층 더 어른스럽게 만들어주는 것 같고, 그리고 열심히 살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주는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네.
제가 맨날 아빠한테 인생에 있어서 지금 제일 열심히 사는 것 같다. 제일 열심히 사는 것 같다. 이게 맨날 올라가거든요.
제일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아빠 했는데, 그 다음에 아니 이번이 제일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했는데, 아니 이번이 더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이 얘기를 <laughs> 맨날 하는 거 보면은 부모님이 그 원동력이 다 어디서 나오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셔서 제가 진짜 팬분들한테서 나오는 것 같다라고 그때 저도 그때 처음 느꼈어요. 그거를 모르고 내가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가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해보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냥 앞으로만 갈 뿐이었지 이거를 왜 내가 하고 있나에 대한 생각을 전혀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왜 이렇게 움직이고 멤버들이랑 계속 사이좋게 지내고 이렇게 하는 게 왜 하는 걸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삐삐들이 있어서 가능한 것 같고요.
저 어제도 오셨잖아요, 아버님.
네, 맞아요. 어제 아빠 와서 보고 가셨는데 너무너무 멤버들도 그렇고 고생이 많다고, 멤버들 걱정을 특히 많이 하세요. 네. 멤버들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다고 하시고 다음에 바비큐 한번 먹으러 가자.
좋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말이 길었는데요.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좋은 사람들 곁에는 좋은 사람들이 항상 있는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옆에 계속 이렇게 있어 주실 거죠? 성국이 올 때까지도요? 지금 이제 의심하지 않기로 했어요. 네. 이제 막 불안해하지도 않기로 했고요.
네.
성국이가 군대 가면 그래도 삐삐들이 조금 이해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그러지 않아요, 이제. 네. 삐삐들 너무나도 믿고 사랑하는 사람들 이렇게 건강히 항상 함께 행복만 했으면 좋겠고요.
네.
많이 많이 정말 사랑합니다. 안녕.
그리고 또 오늘 태환이 형 어머니도.